수능 십오 번 문제. 에프엑스, 지엑스가 범위에 따라서 이렇게 주어져 있고 에이치엑스 이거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도록 하는 A의 최대값을 K라고 하자. 자, 이 극값 구하려면 한번 미분해야죠. 그죠? h-x 구하면은 이게 제로에서 x까지 다 t에 관한 함수니까 요 t 대신에 x 넣은 거 gx-fx 요게 h-x인데 어, 범위에 따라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이거에서 이거 빼고 마이너스 일에서 제로까지, 제로에서 일까지 일보다 같거나 클 때 다 구할 수 있겠죠. 그죠? 이게 다 연속이에요. 이게 에프엑스도 연속이고 지엑스도 연속이니까 뺀 것도 다 연속이라서 함수값들은 다 가질 테고 마이너스 일에서 제로, 제로, 일 사이에서는 이 그래프를 그리고 난 뒤에 그 다음 일보다 같거나 클 때 이 그래프를 그릴 건데 위로 볼록한 그래프다. 그죠? 근데 이 대칭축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대칭축이 오른쪽에 일보다 크다 하더라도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갈 거고 일보다 작으면 바로 내려갈 건데 어쨌든 여기서는 부호가 한번 바뀌잖아요. 그죠? h-x가 부호가 바뀐다는 말이 그 값을 갖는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래서 그 값을 오직 한 번만 갖는다 그랬으니까 오른쪽에서 부호가 한번 바뀌니까 왼쪽에서는 그럼 h-x가 부호가 안 바뀌어야 됩니다. 그죠? 자, 이 그래프 그릴 건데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는 상관없고 대칭축이 왼쪽에, 그러니까 a 값이 클수록 대칭축이 왼쪽으로 갈 건데 그때 내려갔다 올라가면 안 되는 거죠. 그죠? 어, 부호가 안 바뀌어야 되니까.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같거나 작다. 이게 위로 붕 뜨는 그래프, 근을 안 가져야 되니까 여기서 A 범위 나오는데 그때 최대값 음, K 값은 사 나오겠네요. 그죠? 이때 에이치 삼을 구하라. 그럼 제로에서 삼까지 이거 적분하면 되는데 제로에서 일까지는 이거 적분하는 거고 일보다 클 때는 이거 적분해야 되니까 일에서 삼까지 이거 적분해서 값 구할 수 있겠네요.